으아, 존나 재밌다. 이러면서
프로니까 또.
존나 안 되는데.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영화 대휘. 이사시부리 안녕하십니까. 네, AKA 부리막심입니다.
반갑습니다. 2부에 이렇게 인사하게 됐네요. 저는 아유 이름 말하려고 했었는데.
그렇죠, 네. 말해요.
아니 인사를 다 다시 해야 되는 건가? 우리 2부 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니,
음.
그렇죠.
이게 항상 또 이게 좀 그렇네.
2주마다 하니까 우리 1부에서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이게 왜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인기가 많은가에 대해서.
음. 이번 편은 그 영석 불효자 영석이 형 스페셜 편인 거죠?
네. 그러니까 특별편인 것 같아.
그죠?
뭔가 느낌이.
그렇죠. 너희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세계가 있다.
예. 아, 맞아.
이 세계는 사실 이해할 수 있는 건 사실 나도 깊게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발은 잠깐 담갔던 사람으로서
담그고 있잖아요, 지금도. 아, 자꾸 부정하려 그래, 왜?
아니 얕게 담갔어.
자꾸 부정하려 그래.
얕게 족욕 정도.
계곡물에 수박 마냥.
아니 부정이 아니라, 아니 부끄러운 게 아니라 약간 좀 그런 거지.
본인도 약간 좀 부끄러워요? 예.
나 따위가 얘기하기에는 너무 큰 세계다.
예. 아, 본인조차도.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해 못하는 세계.
아, 그릇. 예, 예,
저도 그릇이 약간 작기 때문에 내가 진짜 씹덕이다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한 유사 씹덕이다 정도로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음,
네, 그래서 일부에서는 왜 인기가 있는가, 아니면 어떤 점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가에 대해서 제가 좀 나름대로의 분석을 좀 해봤다면은 2기에서는 1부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페이트라는 애니메이션인데 제가 이걸 처음 본 거는 아마 제가 20살 때긴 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게 애니메이션이 나왔던 거는 2006년도 정도였고, 네.
페이트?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라는 이제 작품이 그 당시에 나왔었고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액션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음,
원작은 사실은 그 H물이라고 해서 hentai 이제 좀 야한 작품인데 애니메이션은 액션이 집중이 되면서 인기가 많아진 케이스인 거예요, 이거는.
음. 아,
그러면서 이제 2차 창작물 게임부터 해가지고 그 2기, 3기 특별판 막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아직까지도 나오고 있고, 실제 전 세계 게임 순위에서도 굉장히 상위권에 있는 작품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넷마블에서 판권을 사와서 한국에서 이제 페이트 그랜드 오더라는 모바일 게임으로 냈습니다. 이게 2018년이었나 17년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저도 이게 나왔을 때는 잠깐 해봤었어요.
음,
네.
꽤 재밌게 하다가 뭐 당연하게도 모바일 게임은 <laughs> 저는 좀 쉽게 질리기 때문에 하다가 이제 중간에 그만두긴 했는데, 요거는 좀 게임 시장이랑도 좀 연관이 있는데 근래 게임 시장이 굉장히 <laughs> 문제가 많긴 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그치.
그 사태에 어떻게 보면은 시발점이 된 <laughs> 게임이기도 한데 그거랑은 별개로 이제 오늘은 얘기할 거라서 그거랑 별개로 두고 일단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2020년까지도 굉장히 상위권에 속해 있는 이제 결제 뭐 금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위권에 속해 있는 게임이었고, 3년 뭐 이렇게 게임을 서비스하면서도 상위권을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거든요, 사실.
음.
쉽지 않지.
모바일 게임 자체는 시장에서는.
음.
그래서 왜 이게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왜 사람들이, 그러니까 기존 유저들이 떠나지 않고 계속 여기에 돈을 투자하는가?
음.
요 부분에 좀 집중을 해봤을 때 보면은 아까 1편 1부에서 얘기했던 리제로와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있다.
음.
그래서 어떤 부분이냐? 아까 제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1부에서 정을 붙여라, 캐릭터에.
음.
그러면은 이 애니메이션은 정말 최고의 애니메이션이 될 수 있다 라고 했던 것처럼 이 게임 역시도, 모바일 게임 역시도 굉장히 쉬워요.
음.
이게
쉽지. 쉬울 것 같아. 뭔가 모바일 게임들 그 흔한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수집형 RPG.
그쵸?
음.
어, 어,
양산형 수집형 RPG? 근데 그 느낌이랑 약간, 그러니까 그 느낌이잖아요. 보통 모바일 게임이.
음.
그러면은 1년이라고 유통기한이 보통 길어봐야 1년 하면은 뭐 나가리 되는 뭐 그런 수준인데,
그래봐야. 음, 음,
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쉬운 게 일종의 이제 게임 회사에서도 어떤 가이드라인 같은 걸 정해놔요. 일반 유저가 시작을 했을 때 언제 죽는가,
음,
음.
언제 처음 이게 막히는가를 가이드라인을 두고 그 시점에서 어느 정도 결제를 해야 여길 넘어갈 수 있는가가 이제 생기거든요.
음,
음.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거를 이제 의도하기도 하고 유저들도 그걸 토대로 해서 정보를 얻어서 내가 이 게임에 얼마 정도 투자하면은 뭐 좀 즐길 수 있겠다라는 기준을 잡는단 말이야, 서로.
음. 음. 음.
근데 이 페이트 페그오라는 이 게임 자체는 그게 없어. 그러니까 과금을 하지 않아도 다 뚫려.
음,
그러니까 막히는 부분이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쉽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무과금으로 해도 된다.
음.
무과금으로 해도 된다.
그러니까 나도 최근에 나도 그 게임을 잘 안 해요. 모바일 게임 잘 안 하는데 그러니까 검은 사막 얘기하려던 게 검은 사막을 했던 게 거의 뭐 처음이자 마지막?
검은 사막 엄청 열심히 해. 어.
좀 되지 않았나 그것도?
좀 됐지 그것도.
응.
검은 사막도 난 무과금 유저였거든요.
무과금 유저.
무과금으로 해도 돼.
음.
음.
다만 늦지. 진행 속도가 늦지. 과금 유저에 비해서.
아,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무과금으로 해도 충분히 할 수는 있다.
즐길 수 있다. 컨텐츠를 다. 어.
다 즐길 수 있다. 뭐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
음.
좀 늦지만 할 수는 있다. 뭐 이런 느낌 아닐까?
정확히 일치하다고는 좀 볼 수 없고. 네, 왜냐면
역시 제가 이야기에는 부족하네요.
어.
예.
아니, 그러니까 모든 모바일 게임이 당연하듯이 시간을 돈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놓칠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건 아니다.
음. 음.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을 붙여야 된다 그러잖아요. 이게 스토리가 기가 막혀. 근데 이게 원작이 탄탄하다고 했잖아요.
음.
옛날부터 계속 세계관이 구축되어 있고, 사실 이 애니메이션 자체는 별게 아니야.
음.
그냥 성배 전쟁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뭐 몇 년에 한 번씩 어떤 마법사라든가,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어떤 인물들이 과거의 인물들을 소환해가지고 전쟁을 하는 거야.
음.
그 성배를 차지하기 위해서.
음.
그러다 보니까 뭐 과거 인물, 뭐 징기스칸, 뭐 아니면 뭐 길가메시, 뭐 이런 애들이 막 계속 등장하는 거예요.
음. 음.
영혼으로서. 그러면서 그게 막 결투가 되다 보니까 세계관이 엄청 넓어질 수 있고 그 시리즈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되게 탄탄한 어떤 세계관을 구축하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이라고 보기에보다는 모바일 게임 자체의 스토리 진행도 공을 들였어. 스토리 진행에.
음.
그러니까 뭐 어떤 뭐 액션 씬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뭐 스틸 컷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고 대사도 굉장히 많아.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막 집중하면서 내가 애니메이션을 안다고 치면은 더 재밌게 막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요? 보통 그런 거 스킵하지 않아요? 말 많은 거 모바일 게임에 말 많은 거 극혐인데.
그러니까 그거랑은 다른 거지. 그거랑 다른 거지.
바로 그냥 스킵 누른 다음 빨리 게임 진행하는데.
그게 이제 양산형이잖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음.
근데 이제 원작을 갖고 하는 이제 뭐 요즘 나온 블리츠, 만해의 길 요런 게임이라든가 이런 거는 내가 애니메이션도 다 봤고 스토리가 게임과 같이 진행된다고 치면은 그 스토리를 보는 재미가 어쨌든 생기기 때문에 이걸 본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정을 붙이는 거야, 캐릭터에. 그러면서 게임이 너무 쉬우니까 내가 애정하는 캐릭터가 생길 거 아니에요.
음.
어쨌든 애니메이션이든 뭐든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고. 근데 보통 양산형 게임에서는 내가 애정하는 캐릭터를 못 키운다고. 왜냐면 그러면 랭킹에서 밀리니까. 내가 애정하는 캐릭터가 되게 강한 캐릭터면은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약한 캐릭터라면은 밀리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성능 좋은 애를 키워야 돼.
음.
근데 이 페이트 그랜드 오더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부분에서 이제 일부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일단 정을 뭐 좀 붙일 수도 있고 그 정 붙은 캐릭터들을 끝까지 키워나가면서
음.
음.
어떤 개에 대한 투자를 하는 거죠.
음. 근데 그 투자라는 개념이 뭘까?
그러다 캐릭터를 강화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뽑거나
음.
아, 똑같네.
뭐 이런 거죠.
그런 거는.
비슷한 거예요. 어쨌든 그거는 똑같은데 이제 좀 다른 거는 내가 애정하는 캐릭터를 키울 수 있다. 그리고 그거 하나 더불어서 또 하나가 여기는 배틀 시스템이 없어. 페그오에는 서로 경쟁하는 게 없다 보니까 내가 진짜 그냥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어떤 몰입감이나 이런 것들이 좋다고 좀 볼 수 있다.
거기에서 나오는 제일 페이트라는 사람이 캐릭터죠. 페이트도.
아니야, 페이트는 제목이고 거기서 이제 제일 유명한 애가 제가 이제 단톡방에도 <laughs> 사진 보냈듯이 그 세이버라는 엑스칼리버를 사용하는 여전사가 있어요.
네. 어. 아, 세이버. 그래, 맞아, 맞아. 어.
음.
어.
그래. 만약에 그 세이버라는 캐릭터가 있어.
어.
그런데 이제 세이버라는 캐릭터 뭐 일성 세이버다.
어.
뭐 5성 세이버다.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 그 누군가가 이제 아, 나 5성 세이버 뽑았다.
음.
그러면 아씨, 나도 5성 세이버 갖고 싶다.
음.
이것도 역시 경쟁 의식이지 않을까.
아, 근데
음.
어.
여기서 또 하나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세이버가 하나가 아니야.
음.
그러니까 스토리가 진행하면서 이게 그 뭐 영혼을 불러온다고 했잖아요.
어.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착한 세이버도 있고 나쁜 세이버도 있고 조금 앙칼진 세이버도 있고 이런 거야.
아,
그러니까 하나의 캐릭터가 하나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스토리 진행하면서 이 리제로
다양하게.
음.
애니메이션과 같이 그 하나의 캐릭터가 하나의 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캐릭터로서 존재하면서 나는 이 세이버가 좋아. 그러면 이 세이버를 뽑아서 내가 얘를 키우는 거죠.
그래도 이 세이버 뽑기까지 돈을 쓰고.
그쵸. 그건 당연한 거고. <laughs> 아니, 돈은 써야죠.
아.
킹 오브 파이터 약간 이오리랑 미친 이오리 있는 그런
그렇구나.
그쵸. 맞죠.
개념이죠.
그런 개념인 거죠.
어.
참 그러네. 약간 내가 들었을 땐 뭐가 그렇게 크게 다른가. 중요한 거는 그 애니가 원래 인기가 되게 많았고 그 인기에 힘입어 게임도 지금도 괜찮게 잘 되고 있어요.
음. 음. 지금은 어떠한 그 지금 게임 시장의 <laughs> 상황 때문에
음.
음.
한번 유저들이 빡이 쳤죠.
아, 그치. 확률?
어. 아, 근데 요거는 그 확률 이전이긴 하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확률 이전에 이거 서비스의 문제인 건데 되게 쉽게 설명하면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사건으로 인해 게임 회사에 트럭 보내는 게 유행이 된 거야. <clears throat>
아,
아,
이 사건이 최초로 이제 넷마블에 트럭을 보낸 거거든요. 어떻게
봤어.
어.
보면.
나도 봤어.
근데 뭐냐면
밥차를 보냈지.
<laughs> 아니 커피차요.
음.
<laughs> 커피 차분했지.
한 잔씩 하시라고.
응.
뭐였냐면은 일본에서 서비스하고 있고 한국에 서비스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음.
일본에서 어떤 이벤트를 먼저 해. 왜냐면 한국 서비스가 더 늦었으니까. 이벤트를 하면은 한국에도 그 이벤트가 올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유저들은 그거를 예상을 하고 이제 게임을 한단 말이야.
음.
한국에서 어떤 이벤트를 했어.
음.
그래서 한 달 동안 보석 이렇게 뿌리겠다.
음.
그래가지고 막 뿌리고 있었어. 근데 중간에 갑자기 아 이거 신규 유저한테만 주는 건데 니네한테 잘못 줬어.
음. 음. 음.
우리 실수가 아니고 그냥 이거는 잘못 준 거니까 이제 이런 거 우리 안 할 거야 하면서 그냥 없애버린 거야.
음. 음.
회수?
어.
그 이벤트 자체를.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유저들이 빡이 친 거지. 아니 니네가 잘못해놓고 이거 하고 있는 우리한테 왜 그런 식으로 하냐.
어. 어.
어.
이런데 이제 거기서도 이제 뭐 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트럭 보내고 이러고 있는 와중에
음.
음.
확률적인 것들이 터지면서 지금 게임
음.
음.
업계가 불이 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지금은 이게 어느 정도까지 유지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전까지는 그래도 꽤 상위권에 유지하고 있던 게임이었다라는 거죠.
음.
뭐 아무튼.
그래서 뭐 그냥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좀 영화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주로 하지만 그 외적인 것들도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꼭 어떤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게임이나
음. <clears throat> 음.
음.
이런 것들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살아가면서 있어서 우리가 뭐 고객을 우리가 상대를 한다던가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뭐 어떤 고객의 니즈를 맞추는 데 있어서
음. 음. 음.
음.
<laughs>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과 함께 좀
음.
어떻게 보면 그것도 맞지.
이야기를
니즈.
어떤 그치 특정 우리 그분들을 위한 디트리 슈바니츠라는 이제 영국의 형님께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치. 그들을 위해서. 어.
몰라도 되는 것을 모르는 것도 교양이다.
네.
음.
음.
사실 몰라도 됩니다, 이런 건.
음.
모르셔도 되지만 요런 세계가 있다라는 것 정도만 좀, 그리고 그들이 어떠한 마음이었을까라는 거 이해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 이번
음.
예?
편은 좀 괜찮지 않을까.
맞아. 여러분들이 아는 그 감정일 거예요. 그들이 그걸 좋아하는 이유는.
그치, 그게 이제 3D냐 2D냐.
현생이냐 이세카이냐.
음.
그치. 딱 그냥 그런 거야. 사실 우리가 왜 갑자기 이렇게 애니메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했냐면은 최근에 극장가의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이 엄청 열풍이잖아요.
그쵸. 아, 심지어 아직도 상영관에 있어.
심지어 아직도 상위권이에요.
그니까.
내 친구는 어제 그 무한열차 그 남자 주인공 걔 있잖아요.
네. 네. 쿄주로.
그 피규어를 샀어.
그렇다니까? 근데 이게
그 친구가 올해 33입니다. 예.
그러니까
<laughs>
아주 아주 대단한 친구군.
이게
예.
사실 우리가 나도 그렇고 솔직히 어렸을 때 나루토 원피스 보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죠.
봤죠. 어.
그러니까 우리도 만화방, 만화책 이런 것들을 굉장히 친숙하게 옆에 두고 이제 성장했던 사람들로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향수가 있어.
어.
그런 소년 만화물에 대한 향수가 있어.
예.
음,
좀 강하게 불러 일으켰다고 해야 될까? 귀멸의 칼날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어,
갑자기 원피스 얘기하는데 그 내가 원피스를 보게 된 계기가 옛날에 그 우리 아파트 앞에 만화방이 있었는데 보물섬이라는
음,
네, 네.
만화방이 있었는데
음,
아, 알지. 보물섬 알지.
책 빌리러 갔는데 거기 주인 아줌마가 내가 책을 뭐 볼지 이렇게 막 못 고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줌마가 이거 원피스라고 하나 나왔는데 이거 한번 봐봐 이러는 거야.
음.
아, 전도.
원피스요?
원피스요. 무슨 여자 옷, 어,
원피스요? 뭐야? 여기 딱 뭐야? 뭐 그러니까 빌려준대. 1권 그냥 가져가 보래. 보래. 내가 5권 빌리면 하나 1권을 줘가지고 얹어가지고 준 거야.
네.
어,
뭐야 하고 하는데 그다음부터 확 다 빌려.
<laughs>
으아 존나 재밌다 이러면서 <laughs> 그런 계기로 이제 그것도 이제 나 혼자만 레벨업이 나온다면
그치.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사실은 재밌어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지만 사실 우리도 너무 좋아하고 되게 재밌고 어떻게 보면 우리도 진짜 오덕 중에 오덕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런 문화나 장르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다양성이라는 측면에서 여러분도 한 번쯤은 기회가 된다면
음, 음. 항마력이 부족합니다.
접해보는 거 나쁘지 않다.
자신의 항마력을 테스트해볼 수 있는 기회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오늘은 이제 이번 화 여기까지 이야기를 좀 하는 걸로 하고 <laughs> 여러분들 다음 주에 그럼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머리가 아프네. 빨리 끝내죠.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프로니까 또.
안 되는데.
심심한 날 친구가 필요한 날 영화 대휘.